마켓 상품 페이지의 매출을 높이는 프로모션을 MMS에서 활용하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 마켓에서 상품 목록의 순서를 정하는 노출지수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두 번째, 노출지수를 높이기 위한 마켓별 광고 옵션의 설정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세 번째, 마켓별 광고 옵션 세트를 상품에 적용하여 등록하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 마켓에서 상품 목록의 순서를 정하는 노출지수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오픈마켓은 많은 구매 고객과 판매자가 모여 매매가 이루어지는 온라인 시장입니다. 많은 구매 고객을 유치하기 위해 각 오픈마켓들은 다양한 홍보를 시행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홍보 덕택에 오픈마켓은 수많은 구매 고객에 의해 활발한 거래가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상품 구매를 위해 오픈마켓으로 많은 구매 고객이 모일수록 판매자의 상품이 많아지는 것은 당연합니다. 이렇게 많은 상품들 중 어떠한 상품이 첫 번째 페이지에 노출되는지는 매우 중요합니다. 고객은 통상적으로 1, 2, 3 페이지의 상품에서 구매를 하기 때문에 많은 판매자들이 자신의 상품을 앞 페이지에 노출시키기 위해 많은 노력을 합니다. 수많은 상품들 중 어떤 상품이 몇 페이지에 위치할지는 여러 항목들의 점수가 집계되어 노출지수라는 점수로 순위를 결정합니다. 노출지수가 높을수록 앞 페이지에 상품이 노출되어 판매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노출지수는 여러 가지 항목의 점수들이 모아져 정해집니다. 며칠간의 판매 건수와 금액, 배송 점수, 응대 점수, 후기 점수, 고객 혜택 프로모션, 검색 정확도 등이 큰 비중을 차지합니다. 그중 고객 혜택 프로모션은 판매자가 상품 가격의 할인이나 마켓에서 사용할 수 있는 포인트를 고객에게 지급하는 대신 노출 지수를 높이는 후불 형태의 광고입니다. 고객에게 제공되는 판매 금액 할인, 포인트 등은 해당 상품이 판매되었을 때 상품 판매 대금에서 제외한 나머지 금액이 마켓으로부터 판매자에게 입금됩니다. 두 번째로는 노출 지수를 높이는 후불 형태의 광고인 고객 혜택, 즉 마켓별 광고 옵션 세트의 설정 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광고 옵션은 마켓마다 용어나 기능이 상이하기 때문에 마켓별로 설정을 해야 합니다.
먼저 G마켓의 광고 옵션 세트 등록을 알아보겠습니다. G마켓에 적용할 광고 옵션 세트의 제목을 입력합니다. 소비자가의 할인을 설정하려면 판매 할인을 사용으로 선택하고 할인 금액을 정액, 정률로 할지 선택합니다. 할인율이나 금액을 입력하고 할인 기간을 설정하려면 할인 시작일과 종료일을 입력합니다. 사은품을 지급하려면 사용을 선택한 후 사은품의 상품명을 입력합니다. 배송대행 상품, 즉 짜릿 도매존 상품의 경우 사은품이 본 상품과 함께 배송될 수 없으므로 유의해야 합니다. 여러 개를 구입하는 고객에게 혜택을 주는 복수 할인의 방법을 선택하고 복수 할인 기간과 세부 사항을 설정합니다. G마일리지를 지급하려면 사용으로 선택하고 판매 금액의 몇 퍼센트를 지급할지 입력합니다. G스탬프 지급을 사용하려면 사용으로 선택하고 스탬프를 지급하는 기간과 상품 구입 수량당 몇 장을 지급할지 입력합니다. G스탬프 한 장은 100원이므로 판매 수익이 100원 미만인 상품은 유의해서 적용해야 합니다. 후원 쇼핑을 설정하려면 사용으로 선택하고 후원기간, 후원금액, 누적 적립 한도액을 입력한 후 후원 분야를 선택합니다. 광고 옵션 세트 저장을 클릭하여 설정한 정보를 저장합니다. 옥션의 광고 옵션 세트 등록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옥션에 적용할 광고 옵션 세트의 제목을 입력합니다.
소비자가의 할인을 설정하려면 판매 할인을 사용으로 선택하고 할인 금액을 정액, 정률로 할지 선택합니다. 할인율이나 금액을 입력하고 할인 기간을 설정하려면 할인 시작일과 종료일을 입력합니다. 사은품을 지급하려면 사용으로 선택한 후 사은품의 상품명을 입력합니다. 우수 고객과 복수 구매 고객에게 혜택을 줄 경우 각각을 선택하고 할인 금액을 입력합니다. 옵션의 포인트를 지급하려면 사용으로 선택한 후 판매 금액의 몇 퍼센트 또는 금액을 입력합니다. 후원 쇼핑을 설정하려면 사용으로 선택하고 적용기간과 적용 금액을 입력합니다. 공짜 체험단을 통해 상품을 홍보할 경우 사용으로 선택한 후 몇 개의 상품을 체험단에게 지급할지와 체험단 신청 응모 기간을 입력합니다. 공짜 체험단은 상품을 무료로 지급하는 대신 상품의 무료 지급 개수만큼의 판매 실적이 인정되고 같은 개수의 상품평이 입력됩니다. 광고 옵션 세트 저장을 클릭하여 설정한 정보를 저장합니다. 11번가의 광고 옵션 세트 등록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11번가에 적용할 광고 옵션 세트의 제목을 입력합니다. 소비자가의 할인을 설정하려면 사용으로 선택하고 할인을 정액, 정률로 할지 선택합니다.
할인율이나 금액을 입력하고 할인 기간을 설정하려면 할인 시작일과 종료일을 입력합니다. 사은품을 지급하려면 사용으로 선택한 후 사은품의 상품명을 입력합니다. 사은품을 지급할 기간을 입력합니다. 마일리지를 지급하려면 사용으로 선택 후 할인 금액 또는 할인율을 입력한 후 제한 횟수를 입력합니다. 포인트를 지급하려면 사용으로 선택 후 포인트로 지급할 금액 또는 퍼센트를 입력한 후 제한 횟수를 입력합니다. OK 캐시백을 지급하려면 사용으로 선택한 후 지급 금액 또는 퍼센트를 입력한 후 제한 횟수를 입력합니다. 무이자 할부를 지원하려면 사용으로 선택한 후 할부 개월을 선택하고 제한 횟수를 입력합니다. 여러 개의 상품을 구입하는 고객에게 혜택을 주는 복수 할인의 방법을 선택하고 할인 금액을 설정합니다. 복수 구매 할인 기간을 설정하려면 시작일과 종료일을 설정합니다. 광고 옵션 세트 저장을 클릭하여 설정한 정보를 저장합니다. 인터파크의 광고 옵션 세트 등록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인터파크에 적용할 광고 옵션 세트의 제목을 입력합니다. 무이자 할부를 지원하려면 사용으로 선택한 후 지원 기간과 할부 개월을 선택합니다. 포인트를 지급하려면 사용으로 선택한 후 몇 퍼센트를 제공할지 입력합니다.
광고 옵션 세트 저장을 클릭하여 설정한 정보를 저장합니다. 세 번째, 광고 옵션 세트를 상품에 적용하여 마켓에 등록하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광고 옵션 세트를 적용시킬 상품을 체크하여 선택합니다. 상품 정보 마켓에 등록을 클릭합니다. 선택한 상품을 등록할 마켓과 마켓의 아이디를 선택합니다. 마켓과 아이디를 선택하고 광고 옵션 세트 탭을 클릭합니다. 광고 옵션 세트 사용을 선택하면 하단에 미리 설정했던 광고 옵션 세트들의 목록이 나옵니다. 그중 선택한 상품에 적용할 광고 옵션 세트를 클릭하여 선택합니다. 상품 마켓 등록을 클릭하면 상품 정보에 광고 옵션 세트의 정보가 적용되어 상품 정보가 등록됩니다. 마켓에서 상품 페이지 매출을 높이는 노출지수와 노출지수를 높이기 위한 마켓별 광고 옵션 세트의 설정 방법과 설정한 마켓별 광고 옵션 세트를 상품에 적용하여 마켓에 등록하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